혈압과 혈당, 중년이 꼭 알아야 할 균형법. 중년이 되면 우리 몸은 이전과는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몸이 무거워지거나 쉽게 피로해지고 식사 후 졸음이 몰려오는 경험은 많은 사람들이 겪는 변화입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혈압과 혈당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관리하는 5가지 핵심 방법을 나누려고 합니다. 숫자에 집착하기보다 몸의 리듬을 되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소금은 줄이고 마그네슘은 늘리세요. 많은 사람들이 혈압을 낮추기 위해 소금만 줄이는 데 집중합니다. 물론 나트륨 섭취를 조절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균형이 더 중요합니다. 소금이 줄면 혈관이 이완되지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혈관은 오히려 긴장합니다. 견과류, 바나나, 시금치, 다시마 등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은 혈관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소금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좋은 미네랄을 더하는 것이 진정한 균형입니다. 둘째, 식사 순서를 바꾸세요. 혈당을 안정시키는 가장 실전적이고 즉각적인 방법입니다. 식사를 시작할 때 채소부터 먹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방식입니다. 이 단순한 순서 변화만으로도 식후 혈당 상승을 크게 완화할 수 있습니다. 밥이나 빵을 먼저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피로감과 졸음이 따라옵니다. 그러나 채소로 시작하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고 혈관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식사 순서를 조정하면 먹는 음식이 같아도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셋째, 하루 20분 걷기를 습관으로 만드세요. 혈압과 혈당 모두의 가장 강력한 자연 치료제가 바로 걷기입니다. 무리한 운동이 아니라 꾸준한 리듬을 가진 걷기입니다. 식후 30분 안에 20분 정도 걷기만 해도 혈당이 내려가고 혈관 탄력이 좋아집니다. 팔을 크게 흔들며 빠르게 걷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걷는 동안 근육이 에너지를 사용하고 혈당이 자연스럽게 소모되며 혈관이 부드러워집니다. 운동은 몸을 단련하는 것이 아니라 몸의 리듬을 조정하는 일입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스트레스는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올리는 가장 위험한 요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코르티솔은 혈압을 높이고 간에서 혈당을 끌어올립니다. 중년 이후 스트레스는 더욱 강하게 몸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스트레스 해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깊은 호흡, 명상, 잠시 창밖을 바라보며 쉬는 것, 가벼운 산책 등 아주 작은 행동들이 스트레스 수치를 낮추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사람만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다섯째, 잠을 회복의 시간으로 사용하세요. 수면이 부족하면 혈압이 높아지고 혈당도 불안정해집니다. 몸은 밤에 회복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하루 67시간의 숙면은 중년에게 가장 강력한 건강의 기반입니다. 충분한 잠을 자면 혈관이 이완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며 혈당도 안정적으로 내려갑니다. 잠을 줄이고 일을 늘리는 것은 결코 성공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을 갉아먹는 일입니다. 밤의 휴식이 다음 날의 활력입니다. 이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지키면 몸은 서서히 균형을 되찾습니다. 혈관이 부드러워지고 혈압이 안정되며 혈당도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몸이 보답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만 그 보답은 분명하고 강력합니다. 중년의 건강은 숫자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습관을 바꾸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제 숫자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혈압과 혈당은 경고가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를 듣고 부드럽게 조정하며 몸의 리듬을 회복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